네, 이천이백 달러짜리 디올 핸드백이 한국 집권 여당을 흔들었다. 디올백을 수수한 영부인에 대한 의혹들이 사월 총선을 코앞에 둔 집권 여당을 압박하고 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 제목입니다. 기사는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수수 관련 여야 공방을 소개하면서 김 여사에 대한 논란은 이번이 첫 번째가 아니다. 이미 경력 위조 논란으로 사과했고 또 주가 조작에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썼습니다.
그러니까 창피한 일이죠.
예.
아유, 일국의 대통령 배우자가 어떤 사인에게 그런 백을 받았다. 외국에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도했겠냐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질 바이든 여사가 <laughs> 사인으로부터 백을 받았어요. <laughs>
보통 이게 남미나 아프리카에서 벌어지는 일들이거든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아직도 뭐 피해자라고 하고 몰카 공작에 당했다라고 항변을 하면서 사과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사과하면 안 된다. 사과할 생각이 없다. 이런 식의 입장을 계속 견지하는 게 어느 나라 사람들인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아니, 몰카 공작이 맞고 그런 측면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아니, 본인들이 몰카, 몰카로 작전을 그런 식으로 했다라고 이미 보도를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해버렸어.
예, 그러니까 몰카 공작이 맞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받아요, 그거를.
예. 그치.
말이 안 돼요, 이거는.
그게 가장 단순한 질문, 안 받았으면 미담이 되거든.
그렇죠. <laughs> 아니면은 받아.
이런 걸 주시면 안 됩니다.
음, 음, 음.
예, 예.
아니, 받아. 받고 나서 고발을 해버려.
공개를 해버려.
신고해.
어, 신고해.
아니, 그 검찰이나 경찰이 고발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친하잖아요, 검찰하고.
예.
친해서 부탁하는 거예요. 괜히 또 뭐 편들어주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오해받기 싫어가지고 안 하셨나?
아니 근데 아니 생각해봐요. 난 진짜 미담이라고 생각하는 게 몰카를 하러 갔어요, 최 목사가.
예. 예.
이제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정황들이 그동안도 몇 개 뭐 줬잖아요. 뭐 향수도 좀 주고 이런 잘 받아왔으니까.
예.
뭐, 뭐 카톡도 보내서 이런 또 이렇게 얘기도 했고 가져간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고.
예.
그래서 가져갔는데 어? 이거 뭐지? 몰카를 찍고 있는데 이게 뭡니까? 이거 부적절합니다.
그렇지.
딱 단호하게 하면서 자세도 좀 정자세로 좀 하고 가르침도 덜 뱉고 이랬으면 정말 최 목사님이 뭐라고 했겠어요?
예. 그렇죠.
역시 사람이 바뀌었다.
그렇죠.
원래는 안 그랬을지 모르지만 대통령의 어떤 영부인이 되더니 자세가 바뀌었다.
예. 어.
말하는 대로 미담 사례가 될 수 있는데 봐보세요.
음.
자세부터 시작해서 그걸 받고 나서도 아무런 죄의식이 없잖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본인의 죄의식까지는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대통령의 배우자가 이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고 있는데도 지금 보고 있을까요?
음.
저는 또 솔직히 이건 방심위에서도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여기를 또 민원 넣어서 또 여기도 조사할 겁니까? 월스트리트도? 그러니까 이거는요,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잘 보십시오. 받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바이든 날리면처럼.
누가요?
<laughs>
아,
아, 예.
그건 안 되지.
아유, 받았죠.
예.
응?
그러니까 받은 것도 정말 큰 문제고, 받고 난 다음에 대통령과 대통령실과 김건희 여사의 인식과 판단과 조치, 이것도 문제고, 그거를 계속 억지로 옹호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 일부 의원들의 모습도 왜 도대체 이런 생각을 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예. 예. 음. 음.
진짜.
근데 이게 십일월 이십칠일에 생각해보니 서울의 소리에서 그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그랬다가 이게 점점 점점 막으려고 했는데 막아지지가 않더라고요.
막을 수가 없죠.
예.
어떻게 막아요?
예. 근데
잘못됐다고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대통령 배우자가 백을 받아?
아니, 이게 저는 막으려면 진짜 윤석열 정부의 이 무도한 어떤 오감을 다 부인하는 이런 실력이 있잖아요.
아. 아. 아.
바이든 날리면부터 뭐 청각 테스트 하는데 이게 영상이 있잖아요.
그렇지. 청각 테스트. 근데 시각 테스트는 안 돼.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녹취로만 했으면 이거는 또 녹취 부분에
짝퉁일 수도 있대잖아요.
예.
있어서 부인할 수도 있다고 봐요.
진품인지 확인해 봤습니까?
뭐 이런 다 할 거예요. 근데 <laughs> 영상이 남으니까 이거는 어떻게 딥페이크라고 할 수밖에, 그렇게 둘러대지 않는 이상 어려운 거거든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 딥페이크가 될 수 없어.
짝퉁도 받으면 안 돼.
안 되죠. 받았다 행위 자체가 안 된 거지.
짝퉁도, 짝퉁도 진품이라고 생각해서 받았을 거 아니야.
그렇죠.
양심상.
짝퉁이니까 내가 받겠습니다. 이건 뭐 얼마 안 되니까.
<laughs>
예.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냥 그 말을 했으면 괜찮지.
그래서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 자체가 지금 짝퉁 같아요. 그냥 진품인 줄 알았더니
짝, 근데 짝퉁 보수 정부인 것 같다. 그 말에는 저도 동의를 하는데, 보수의 품격, 보수의 자유, 이게 없어요.
네.
저는 한국의 보수들이 제대로 된 보수라면 보수의 품격과 보수의 자유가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최경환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거창하게 뭐 보수의 품격, 자격 얘기할 필요도 없이 일반 국민의 상식적인 눈높이나 판단, 생각 이런 거에 비춰도 대통령 부인 받으면 안 되죠.
예. 예. 예.
이 품격 자체를 논할 것도 아니고, 제가 이런 거를 짝퉁 보수 패널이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좀 창피하고
예.
아니
뭐 보수,
부끄럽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진퉁이죠.
보수 참칭이라고 불리셨기 때문에 보수 참칭이 아니고 진정한 보수야.
네.
그렇지.
예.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진퉁 보수 패널.
예. 예.
서정욱 변호사가 진짜 보수 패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는 극, 극보수 패널.
요즘에 보니까. <laughs> 그렇게 항변을 하고 옹호를 해야 되는데 아유, 못하겠어요, 저는.
<laughs>
아. 근데 국민들 대부분은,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보니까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가 대통령이 김건희 문제에 대해서 입장을 밝혀야 된다.
네.
이것도 이제 질문을 어떻게 했는지 그 질문지를 정확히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입장 표명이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는가, 필요하지 않다고 본다가 이십사 퍼센트, 필요한다, 필요하다고 본다가 육십구 퍼센트.
네.
입장 표명 정도의 완화된 표현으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사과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썼으면
이렇게 했다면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고, 예, 예, 음,
저는, 저는 솔직히 수사해야 된다 해도요, 과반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저는 정말 국민, 우리 대한민국 국민께서 관대하시다고 봐요. 사과 자체 하나만도 이렇게 사과해라, 사과해라. 무슨 이거 쩔쩔 매야 됩니까?
그니까, 예,
부탁해야 됩니까? 아니 수사해라 라고 하면은 좀 그쪽에서 수사는 좀 국민의힘이나 대통령실에서 좀 과다.
음,
이거는 이제 이해가 되지만 사과 자체도 무슨 쩔쩔매서 사과해라 하는데도 안 하고 있고 뭐 그런 식이잖아요.
아니 내가 사과해줄게 좀 기다려. 대담, 대담해서 내가 입장 표명 한다니까 좀 그만 좀 괴롭혀요 좀.
그냥 던지듯이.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국민들이 이제 보다 보다 못해서 화가 나신 거예요.
예, 비위에서, 예, 예.
지금 빙의를 하셨는데 이거는 사과의 문제를 넘어서 수사까지를 여론조사를 해도요. 저는 과반 백 퍼센트 넘는다. 그렇게 지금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KBS에서 이제 대담 형식으로 뭔가를 한다고 하는데 할, 할 것 같아요?
네.
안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답니다.
일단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하, 하는 그 기자든 아나운서든 입장에서는 KBS의 제작 자율성이랄지 이런 거를 뭐 KBS를 나온 사람에서 뭐라고 이제 왈가왈부 하기는 제가 좀 곤란합니다만은, 이게 담당하는 기자, 그러니까 얼굴, 얼굴이 나오는 기자나 아나운서 누가 담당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사람은 굉장히 입장이 난처할 거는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위로 어떻게 또 질문을 하고 거기에 따르는 또 궁금한 후속 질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대통령은 이제 어떤 준비를 해올 거고, 이런 대담 같은 경우는 뭐 보수건 진보건 간에 다 준비는 해오거든요.
그러니까 단어 하나를 되게 그냥 면밀하게 검토할 거야.
예. 그렇지.
이 단어 쓸까 말까.
근데 후속 질문을 할 수밖에, 뭐 미국식 자유주의를 우리가 원하기 때문에 미국식 자유주의에서는 무조건 이제 후속 질문은 그 사회자, 앵커의 몫이거든요. 그 사람의 자유인데 그 사람이 어떤 질문을 어떻게 할지를 국민들이 또 다 볼 거란 말이지. 그러면 그 기자나 아나운서, 앵커는 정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든 엄청난 부담감을 느낄 거예요.
근데 기대예요? 아니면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laughs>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와, 추측이
추측.
아니 근데 제가
만약에 뭐 이게 무조건 정규직이 나와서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은 잘못하면 흑역사가 될 수도 있고 본인의 언론인 그 역사의 흑역사가 될 수도 있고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당장 이제 그, 그거 끝난 다음에 뭐 물러나든지 <laughs> 뭔가, 뭔가 조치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아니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 지금 이제 우리 최앵커께서 기자님께서 얘기하는 정도면 군부 독재 시절을 연상이 되죠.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만에 하나 실수하면은 정말 뭐 목숨 걸고 하는 거잖아요.
예.
단어 하나를 잘못 쓰다거나 잘못된 질문을 한다거나 했을 때는 정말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한다는 그런 얘기로 지금 요약이 될 수 있는 것인데, 음,
그렇죠. 예. 근데 국민 여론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질문을, 예.
제가 봤을 때는요, 안 할 단어들이 있어요.
안 할 단어?
김건희. 아니 그건 하겠다. 그걸 밝히겠다고 했어요.
안 하지.
아니 그걸 밝히기로 했,
예.
아니, 그러니까 질문 자체에서는 빼겠지.
밝힌다며요. 그러면 도이치라고 그래야 되나? 배우자님, 아,
배우자분의, 배우자분의 뭐 백과 관련해서
음. 음.
핸드백.
국민들에 대해서 핸드백,
음.
네, 핸드백이라 하겠죠.
핸드백.
음, 국민들께서 좀 여러 가지 입장을 좀 듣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명품백이라는
그것도 안 되죠.
안 되죠.
그것도 안 돼?
네.
명품 들어가는 순간 그분은
안 돼, 안 돼.
아.
좌천입니다.
좌천이야? 그 자리에서 끌려갔어요.
좌천, 좌천.
녹화 중지.
아, 그러네. 입 막아서 사지 끌려 나가나?
잠깐, 잠깐, 이거 녹화 중지.
아, 이게 지금
<laughs>
녹화죠.
녹화일지 생방,
녹화구나.
아니, 녹화예요, 녹화.
아, 녹화, 녹화겠지.
녹화죠. 녹화겠네.
그러니까,
걸러내겠네. 예.
아, 그러면, 그러면 백 퍼센트 대통령실의 의중대로 나갈 가능성이 높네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국민들이 사랑하는 방송이 케이비에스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예.
그럼요.
케이비에스에서 하지 마시고 케이티비에서 하시라.
음.
아니, 왜냐면은 이거 뭐 시청률 많이 나올 거고.
예. 차라리, 예, 케이티비가 이제 국정홍보 방송이기 때문에 저쪽에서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처음에 검토도 좀 했었대요.
예. 왜냐하면 선수 보호 차원에서 저는 좀 약간 좀 나온 사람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측면도 있어요.
네.
아유, 저거 바, 저거 맞는 사람은 어, 그냥 찍힐 생각 아니면 제대로 질문을 못 할 수도 있겠다. 거기 게다가 이제 녹화면 백 분 동안, 이백 분 동안 한, 했다고 하더라도 육십 분이나 오십 분만 나오면 이 완전히 그 곡해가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